기중기 운전 기능사 필기 시험 대비 윤샘 인사드립니다. 자, 시험에 반드시 출제되는 기출족보 엑기스 강의 시작하겠습니다. 1번 안전교육의 근본적인 목적은 신체의 보호입니다. 신체의 보호. 2번 교류 발전기는 정류자를 사용하지 않습니다. 정류자 사용하지 않습니다. 3번 안전한 보호구는 햇볕에 잘 열화되면 안됩니다. 4번 건설기계관리법상 건설기계 운전자의 과실로 경상 6명의 피해를 입힌 경우 처분 기준은 면허 효력정지 30일입니다. 30일. 5번 기중기의 작업 장치에서 clamshell은 좁고 깊은 장소에서 하는 작업입니다. Clamshell. 6번 크랭크축의 비틀림 진동은 기관의 회전 속도가 느릴수록 커집니다. 7번 기관에서 예열 플러그를 사용하는 시기는 기온이 낮을 때입니다. 기온이 낮을 때 예열 플러그 사용합니다. 8번 열 에너지를 기계적 에너지로 변환시켜주는 장치는 엔진입니다. 엔진. 9번 유압유에 포함된 불순물을 제거하기 위해서 유압펌프 흡입관에 strainer를 설치합니다. Strainer. 10번 윤활유는 실린더 내의 가스 누출을 방지해 줍니다. 11번 릴리프 밸브의 스프링 장력이 약화되면 chattering 현상이 일어납니다. Chattering 현상. 12번 전해액이 20도씨에서 완전 충전되었을 때 전해액의 비중은 1.28입니다. 1.28. 13번 트랙과 idler의 충격을 흡수, 완화시키기 위해서 recoil spring을 설치합니다. Recoil spring. 14번 유압 모터를 선택할 때 고려할 사항으로는 부하, 동력, 효율이 있습니다. 그럼 시험 문제, 유압 모터를 선택할 때 고려사항이 아닌 것을 고르시오로 출제됩니다.
15번 기중기 양중 작업 중 급선회를 하게 되면 인양력은 감소합니다. 인양력 감소. 16번 축전지의 케이스와 커버를 청소할 때 소다와 물을 사용합니다. 소다와 물 사용. 17번 사행정 사이클 기간에 주로 사용되는 오일 펌프는 로터리식과 기어식입니다. 로터리식과 기어식. 18번 건설기계 등록지를 변경한 경우 등록번호표를 시도지사에게 10일 이내에 반납해야 합니다. 10일 이내. 19번 소음기나 배기관 내부에 많은 양의 카본이 부착되면 배압은 높아집니다. 배압 높아집니다. 20번 여과기의 종류 중에서 원심력을 이용하여 이물질을 분리하는 형식은 원심식 여과기입니다. 원심식 여과기. 21번. 자, 여러분들 작업 중에 기계에 손이 끼어 안전사고가 발생한 경우 우선적으로 할 일은 기계의 전원을 꺼야 합니다. 기계의 전원을 꺼야 합니다. 22번 기중기 붐의 길이는 붐의 톱 시부 중심에서 붐의 풋핀 중심까지의 길이입니다. 23번 건설기계에 설치되는 좌우 전조등 회로의 연결 방법은 병렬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병렬 연결. 24번 유압 작동부에서 오일이 새고 있을 때 가장 먼저 점검할 것은 실입니다. 실. 25번 크레인으로 무거운 물건을 위로 달아 올릴 때 지정된 신호수의 신호에 따라 작업해야 합니다. 자, 무거운 물건을 위로 달아 올릴 때 지정된 신호수의 신호에 따라 작업해야 합니다. 26번 유압 펌프에서 발생된 유체 에너지를 이용하여 직선 운동이나 회전 운동을 하는 유압 기기는 액추에이터입니다. 액추에이터. 27번 기중기의 정격 하중과 작업 반경은 반비례합니다. 반비례.
28번 유압유 내에 기포가 발생하는 원인은 오일 내 공기가 유입되었기 때문입니다. 오일 내 공기 유입. 29번. 자, 여러분들 시험 문제 건설기계 정비시설을 갖춘 정비사업자만 정비할 수 있는 걸 고르시오. 그럼 정답 유압장치 호수교환을 체크하시면 됩니다. 자, 유압장치 호수교환은 건설기계 정비시설을 갖춘 정비사업자만 정비할 수 있습니다. 30번. 기중기의 작업장치 중에서 장비가 있는 장소보다 높은 곳을 굴착할 때 적합한 것은 쇼벌입니다. 쇼벌. 31번. 기중 작업에서 물체의 무게가 무거울수록 붐의 길이는 짧고 각도는 크게 합니다. 32번. 로프의 안전 계수 구하는 공식은 로프의 절단 하중 나누기 로프의 최대 하중입니다. 33번. 여러분들 시험 문제 무한 궤도식 건설 기계에서 트랙 장력이 팽팽하게 되었을 때 작업에 효과적인 곳을 고르시오. 그럼 정답 바위가 깔린 땅을 체크하시면 됩니다. 바위가 깔린 땅. 34번. 타이어식 건설 기계에서 조향 바퀴의 토인을 조종하는 것은 타이로드입니다. 타이로드. 35번. 유압 작동유의 점도가 낮으면 유동 저항이 감소합니다. 유동 저항 감소. 36번. 자, 여러분들 시험 문제 형태에 따라서 직접 분사식, 예연소실식, 와류실식, 공기실식으로 구분하는 기준은 무엇인가? 그러면 정답 연소실을 체크하시면 됩니다. 연소실. 37번. 교류 발전기에서 높은 전압으로부터 다이오드를 보호해주는 건 콘덴서입니다. 콘덴서. 38번. 기중기의 작업 반경은 선회 장치의 회전 중심을 지나는 수직선과 훅의 중심을 지나는 수직선 사이의 최단 거리입니다. 39번. 노킹 발생 시 디젤 기관에선 어떤 현상이 나타나냐? 배기가스 온도가 저하됩니다. 자, 노킹 발생 시 디젤 기관에서는 배기가스 온도가 저하됩니다. 40번. 향타기는 부득이한 경우를 제외하고는 가스 배관과의 수평 거리를 최소한 2m 이상 이격하여 설치합니다. 2m 이상.
41번 압력식 라디에이터 캡은 냉각장치 내부 압력이 부합이 되면 진공 밸브는 열립니다. 42번 여러분들 시험 문제에 기중기로 작업할 수 없는 걸 고르시오로 문제가 출제됩니다. 그럼 정답 경지 정리 작업 체크하시면 됩니다. 경지 정리 작업은 기중기로 작업할 수 없습니다. 43번 각 유압 실린더를 일정한 순서로 순차 작동시키고자 할 때 시퀀스 밸브를 사용합니다. 시퀀스 밸브. 자, 44번 여러분들 유류 화재 시 물을 절대 사용하면 안 됩니다. 유류 화재 시 절대 물을 사용하면 안 됩니다. 물을 사용하면 안 됩니다. 45번 사행정 사이클 기간에서 엔진이 4000 rpm일 때 분사 펌프의 회전수는 2000 rpm입니다. 2000 rpm. 46번 기중기에서 훅의 중심을 지나는 수직선과 선회 장치의 회전 중심을 지나는 수직선 사이의 최단 거리를 작업 반경이라고 합니다. 작업 반경. 47번 기계식 기중기에서 붐 호이스트의 가장 일반적인 브레이크 형식은 외부 확장식입니다. 외부 확장식. 48번 기중기 작업 종료 후 훅은 그대로 두면 안되고 최대한 감아 올려 차량에 고정시켜야 합니다. 자, 훅 그대로 두면 안됩니다. 49번 디젤 기관에 공급하는 연료의 압력을 높이는 것은 연료 분사 펌프입니다. 연료 분사 펌프. 50번 건설기계 작업 중 엔진이 과열되는 경우 운전자는 작업을 중단하고 냉각수 개통을 점검해야 합니다. 51번 건설기계 조종사 면허 취소 또는 효력 정지를 시킬 수 있는 자는 시, 군, 구청장입니다. 52번 디젤 기관에서 실린더가 마모되면 압축 압력이 감소합니다. 53번 기중기의 작업 레버를 당겨도 중량물이 상승하지 않는 원인은 확장 클러치에 오일이 묻어있을 때입니다. 확장 클러치에 오일이 묻어있을 때. 54번 호이스트형 유압 호스 연결부에 가장 많이 사용하는 조인트는 유니언 조인트입니다. 유니언 조인트. 55번 D급 화재는 가연성 금속 화재입니다. 가연성 금속 화재. 56번 기어 펌프의 회전수가 변하면 유량이 변합니다. 57번 겨울철에 연료를 가득 채우는 이유는 공기 중의 수분이 응축되어 물이 생기기 때문입니다. 58번 자, 도로의 모퉁이로부터 5m 이내인 곳은 정차 및 주차 금지 장소입니다. 그럼 시험 문제 정차 및 주차 금지 장소를 고르시오로 출제됩니다. 그럼 정답 도로의 모퉁이로부터 5m 이내인 곳을 체크하시면 됩니다. 59번 도로교통법상 교통안전시설이나 교통정리요원의 신호가 서로 다른 경우에는 경찰 공무원의 수신호를 따라야 합니다. 자, 60번 기중기 작업 시 붐의 최소 제한 각도는 20도이고 최대 제한 각도는 78도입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윤쌤과 함께 시험에 반드시 출제되는 기중기 기출족보 엑기스 60문항을 공부하였습니다. 여러분들 가장 효과적인 공부 방법은 윤쌤 강의 여러 번 반복해서 들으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들 고생하셨고 감사합니다.